Hello everyone, this is IELTS teacher Irene. 오늘은 저랑 같이 캠브리지 십육 리딩 공부 해보시기 전에 오리엔테이션 간단하게 준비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하실 것은 학습 대상이 누구냐, 누가 이 강의를 들으면 가장 좋느냐일 건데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다음과 같은 항목에 해당되신다면 이 강의가 크게 도움이 되실 겁니다. 첫째, 내가 해석을 통해서 모든 문제를 풀기 때문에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린다 하시는 분들이거나, 아니면 한 번도 나는 이런 이런 유형들이 아이엘츠에 있는지 몰랐다. 그래서 이 지문의 난이도에 대해서 파악하는 것도 어렵고 문제를 풀 때도 계속 난이도에 따라 점수가 왔다 갔다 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이번 강의에서 제가 이 유형들별로 문제를 잘 풀 수 있는 전략을 전달해 드리기 때문에 가장 많이 도움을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저는 지금 한 달 만에 시험을 쳐야 됩니다. 당장 공부를 해서 시험을 쳐서 점수를 올려야 됩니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도 저희가 실전을 대비한 그런 클래스이기 때문에 아마 수업을 듣고 바로 시험을 치실 수 있게끔 대비를 시켜드릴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내가 필수 어휘, 문법 이런 것들을 잘 몰라요. 아이엘츠에서 어떤 단어가 주로 시험에 등장하는지 잘 모르겠고 뭐 문법 같은 것도 잘 이해가 안 됩니다 하시는 분들은 아이엘츠 자체에서 계속 출제되는 어휘가 있기 때문에 시험을 자주 치지 않아도 그런 것들을 파악할 수 있도록 제가 같이 가이드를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이 강의를 들으면 가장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렇다면 커리큘럼이 어떻게 되어 있느냐. 그래서 제일 첫 번째는 당연히 제일 첫 시간이니만큼 전체 유형을 쭉 짚으시면서 이 유형은 이렇게 푸는 거다, 약간 전략적인 접근을 해볼 거고요. 그리고 나서는 우리가 passage 쭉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 강부터 본 passage를 진행을 하실 건데 교재에 있는 것들 중에서 난이도가 상대적으로는 다소 여러분이 접근할 만한 passage 일과 이를 먼저 진행하실 거예요. 그리고 십 강부터 조금 난이도가 올라가는 passage 삼를 함께 보시게 될 겁니다. 그래서 passage 일, 이를 먼저 진행하고 마지막 네 강 동안에 passage 삼를 본다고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아요. 자, 그럼 강의 플로우, 우리 강의 한 강의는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나요?가 궁금하실 건데요. 가장 먼저는 단어부터 같이 복습을 할 겁니다. 제가 따로 단어집을 드릴 건데요. 그 단어에 보시면 문제 풀 때 필수로 외워야 되는 어휘들이 적혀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걸 먼저 외우시고 들어오면 저랑 같이 한 번 더 복습하면서 강의를 시작할 거고요. 그리고 문제 유형이 보통 지문에 한 두 개에서 세 개 정도가 출제가 되거든요. 그 유형들을 같이 보시면서 어떻게 문제를 풀어야 되는지 약간 분석을 하고 전략을 세우는 시간을 갖습니다. 그리고는 가장 중요한 시간이 풀이 시간이겠죠. 그래서 이 풀이를 하실 때도 문제 유형이 동시에 다발적으로 정보들이 나와질 때 그 흐름에 내가 허우적거리지 않고 제대로 시간을 효과적으로 써가면서 문제를 풀이하는 전략이나 훈련 같이 하게 되실 거고요. 가장 마지막에는 전반적으로 아이엘츠에 모두 사용할 수 있는 필수 문법을 한 번 더 짚어드릴 겁니다.
자, 그럼 제 강의, 아이렌 강의가 왜 특별한가 굉장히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자, 일단 가장 제가 자랑스럽게 얘기해 드릴 수 있는 건 정말 실전 대비 꼭 필요한 팁만 골라서 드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유형별로 푸는 방법들, 그것들을 마스터해서 정말 내가 스킬을 적재적소에 해석과 함께 쓰게 된다면 단기간에 쑥 점수를 올리는데 크게 도움을 보실 수 있다는 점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사실 리딩이든 리스닝이든 문제를 해석하는 문제가 나오는 게 아니죠. 보통은 동의어끼리 맞춰가면서 문제를 푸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아이디어, 가장 중요한 것은 단어의 동의어들을 많이 외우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수업 시간에 계속 이건 자주 나오는 동의어입니다. 짝꿍끼리 같이 알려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한 번에 내가 사전을 다 찾아보지 않아도 쉽게 마스터할 수 있게 도와드린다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리딩 과목을 분명 난 공부했는데 어, 리스닝에도 사용이 되고 writing도 사용이 되고 리딩에도 사용이 된다. 그래서 전반의 네 과목을 다 아우를 수 있게 시간 효율적으로 같이 공부를 한다는 점이 제가 준비한 강의의 특별한 점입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어떤 부가 자료가 나가나요? 라는 질문에 대한 답변인데요. 가장 제가 여러분한테 추천드리고 가장 꼭 봐야 한다라고 드리는 자료가 바로 단어집입니다. 자, 단어집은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을 건데 일단 첫 번째는 문제를 풀 때 꼭 알아야 되는 단어들을 먼저 정리를 해놨어요. 그럼 그 단어를 보시고 나서 문제를 푸시면 조금 더 정확하게 스킬을 적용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일단 그거는 따로 문제 풀 때 필요한 단어들이고요. 두 번째로 사실 더 중요한 것은 자주 출제되는 주제들이 또 정해져 있거든요. 그래서 비록 오늘 문제에는 나오지 않았지만 또는 문제 풀 때 필요한 단어는 아니었지만 충분히 다음번에 이 주제로 활용될 수 있고 필수로 사용될 수 있는 단어들, 그 어휘들도 주제별로 정리를 제가 따로 해서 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리딩 지문 해석본도 제가 같이 준비를 해드렸는데 아무래도 저희 강의가 필요한 부분, 즉 문제가 풀리는 부분을 위주로 골라서 해석을 하다 보니까 나머지 부분에서 궁금증들이 생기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전체 지문을 해석해 놓은 해석본도 같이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랑 같이 강의 듣다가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큐 앤 에이 통해서 질문해 주시면요. 제가 바로바로 답변 달아드릴 거예요. 그래서 우리 강의 자체 정말 실전을 위한 강의다라는 느낌이 오실 겁니다. 그래서 저랑 같이 전체 강의 꼭 완강하시고 나서 원하시는 점수 받아가는 걸로 약속해요. 그럼 다음 본강의부터 함께 만나도록 하겠습니다.